잠깐만, 이거 한 번만 잡아주세요.
내가 들고?
아이고.
내가 들고.
잘 나오는 형. 이거를 이렇게 넣고 천천히 합시다. 잠깐만. 끝났어?
어, 하고 있네? 아, 끝났어.
잠깐만.
꽂았어?
잠깐만.
땡겨줘요, 주문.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걸 눌러야 돼. 안 눌러졌어.
아, 진짜 여러 가지로 고달프다, 형, 진짜.
너무 땡겼어, 너무 땡겼어. 오케이, 아니, 아니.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땡겼어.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지금 보이시나요?
와, 씨.
계신 분들?
두 명 있어.
보이나요? 댓글 좀 한번 달아주세요. 보이시는지.
잠깐만요.
아, 보여요?
보입니다.
네. 훅스, 훅스님.
소리도 한번 봐주죠, 형. 음량, 음성.
흑스, 흑스. 왜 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소리도 한번 봐주세요.
도저히 지금 우리가 이거 소리 잘 들립니까? 야, 아까보다 좀 화면이 낫네. 이거 확실히 국산이 좋네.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4대 3으로 군산팀이죠. 송상식 홍두진 선수가 리드를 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4대3이면 아니, 3대3 아니야, 형?
4대 3입니다. 코트 체인지는 3대 3에서 안 합니다.
아, 그래?
코트 체인지는 홀수에서 합니다. 홀수. 짱피디님.
6점에서 해요, 6점.
타이브렉 아닙니다.
아, 타이브렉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짱피디님이 테니스 실력만큼 지식이 좀 부족해서
타이브렉인 줄 알았어요.
그런다고 합니다.
네.
타이브렉 우리 그냥 하지 뭐.
저.
화면이 지금 잘 보이나? 아까 나가신 분들 다시 들어오셔야 할 텐데.
두 명밖에 없어.
뭐 하나 없으네. 감사합니다. 아, 이석호님. 저희가 감사. 아, 이제 젊은 팀이 이제 잘 하다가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왜 이래가지고. 아, 젊은 팀 에러가 계속 나오고 입니다.
형 데이터 사용 경고가 뜨는데? 데이터 없어요 형 혹시?
오, 나 데이터가, 나 리필 받아야 돼. 리필 받을 수 있냐, 이거?
못 살겠다 진짜로.
그럼 저 국내에서 걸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아, 세트포인트 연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오케이. 이거 잡고 그러면 내 거 아이폰으로.
충전해.
아 있어 형, 이제 아이폰 하나가 있어.
아, 그럼 이거 끝나고 다음 경기 때
근데 이거를 아 데이터 리필을 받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이걸 여기서?
리필 언제 받아?
아, 이거 살 수 있어. 이거 없어도 되잖아, 이거.
어.
왜?
충전 배터리 많아. 이거 빼자.
아, 이렇게 되면은 5대 3으로 갑자기 무너지네요. 이게 좀
배터리가 많이 달더라고 형.
많이 간다고?
지쳤나요? 좀 지친 것 같아요.
형, 좋아 형, 내가 들고 있을게.
야, 아니, 내가 주머니
괜찮아?
힘들지 마세요. 5대 3 홍두진 서브. 지금 젊은 팀이 조금 세 게임, 지금 세 게임 연속으로 무너지고, 예, 더블 폴트. 아, 아깝습니다. 제대로 때렸는데 약간 벗어나면서 15 all. 지금 현재 5대 3. 아, 엄청납네요, 드라이브가. 아, 양 옆에 코트도 뭐 엄청납니다, 지금. 다 찍고 싶은데 요거 끝나면 이제 8강.
8강까지는 찍어야 돼.
8강까지는 중계, 8강에서 가장 빅 게임을 하나 중계해드리도록 할게요.
못하면 내일 하니까.
요거 끝나면 잠시 나갔다가 8강 생중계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자, 15 all 5대 3. 아, 코칭을 나왔습니다만은 몸쪽에 오면서 장 박사님 거기 처갓집이 군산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안 갔다 갑니까?
네?
군산까지 왔는데 안 들려요?
아, 예. 그렇죠.
들려야지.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이거. 요 게임을 뺏기면서, 자, 다시 이제 임민섭 선수 서브로 4대5.
이 게임을 뺏기면 위험해지네요. 야, 이것도 이렇게 되면 또 모르는데.
이게 약간 뭐 쉽게 끝날 듯 보였는데, 역시 지도자부라 리턴을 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러면 이게 진짜 완전 진짜.
이게는 약간 안쪽으로
이거
8강 그냥 가는
뭐야, 이걸 절대 할 게임을 이겼네. 그건 무조건 나가야 돼요, 영상 이렇게 되면. 어? 약 올라서 이거 예선 정도 무조건 나가.
나가야죠. 역시 유튜브 올라갔으니까
저 프로필까지 다 달아가지고 가요.
열심히 연습을
그래서 선수들 이름도 좀 알아갖고 가야겠다, 형.
알아, 알지.
아, 찍어놓을까, 형?
다 알지.
선수 이름? 저기, 대진표?
예선도 한번 찍어놓고.
대진표 찍어놓게.
자, 15 love. 이렇게 되면 이제 타이브레이크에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아무래도 임민섭 선수 서브가 워낙 좋다 보니까. 자, 리턴 했고요. 좋습니다. 잘 받았습니다. 김정진호님, 짱사부님 내일 오픈부 예탈하면 중계해주나요? 오픈부는 중계 안 합니다. 내가 떨어지면 안 합니다. 아, 거의 스트로크 거의 나인에 거의 한 한 뼘 안에 거의 막 그냥 걸치네요. 공격을 할 수 없겠네.
엄청 가마치네.
네, 감기기도 많이 감기고.
이런 게 눌러치기 어려워, 이거. 아, 이렇게 말아대냐.
뭐라고, 나왔더니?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체격이 약간 뭐, 약간 즈베레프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마르면서 다리가 길고, 키도 좀 크고요. 부드럽게 치네요, 아주. 아, 공이 막 엄청 튀네요. 와. 이야, 나이스 코칭.
자, 이렇게 되면 타이브레이크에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네요. 지금 40-15인가 같구나. 자, 5대 3에서 서브 게임을 놓치면서 조금 어렵게.
오.
우와, 뭐 서브가 머리까지 올라오네.
킥서브네, 킥서브.
아, 자, 이렇게 되면 타이브레이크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아.
자, 군산팀을 응원하는 많은 분들이 좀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상대가 워낙 잘하고 있습니다.
좋은 플레이 서로 박수 치는 거죠.
그럼요.
예.
테니스 매너죠. 자, 송상식 씨 서브, 송상식 선수 왼손잡이.
아, 첫 포인트 중요합니다. 아웃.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또 많이는 안 나가네요.
타이브레이크 첫 포인트를 딴 팀이 이길 확률이 연구 결과 70%가 넘어요.
그래요.
예. 첫 포인트를 딴 팀이 이길 확률.
그러면 서브를 먼저 넣으면 더 유리하겠네요. 아무래도.
그럴 수도 있죠. 예.
네, 네트 퍼스트. 자, 현재는 16강전입니다. 저희가 8강까지는 중계를 해드릴 거고요. 이야, 앵글발리 송상식 선수의 앵글샷을 앵글발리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안현수 선수. 자, 지금 뭐죠? 스코어가? 처음에 one all인가요?
One all.
One all이죠. 스코어는 약간 헷갈렸는데 one all 같은데. 리턴하고요.
아, 오.
아, 아웃됐습니다. 아깝습니다.
타이브레이크
타이브레이크.
1대2.
타이브레이크에서는 어떻게 미스를 줄여야 할까요? 아니면 더 공격적으로 해야 할까요?
아, 미스를 줄이면서 공격적으로 치면 좋죠.
아, 최고네요, 그러면.
예.
페더러네, 페더러.
공격적으로 치면서 미스를 줄이든지.
아, 그럼 뭐 무적이네, 그러면.
예. 그렇죠.
그렇군요.
와, 역시 임민섭 선수. 스트로크 아주 뭐 부드럽습니다. 빠르고 부드럽고. 그러면 스코어가 2대2, 1대3인가요?
3, 1대 3.
1대3인가요?
맞습니다. 예. 밀리네요, 조금씩.
네, 5대3에서 그걸 놓치면. 네, 스피드 엄청 빠릅니다, 지금. 뭐, 일단 뭐, 살살 치는 것 같은데도 엄청 빠릅니다, 공이. 그리고 일단은 그 동훈이하고 다르게 풋워크가 좋으니까 몸이 빠르고 반응 속도가 엄청난 것 같아요. 짱피디를 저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자세 좋다, 진짜. 자세 좋아. 부드럽다, 부드럽다. 못 쳐도 저런 폼을 가졌으면 좋겠네.
왜냐면 현역이 이제 갓 은퇴한 애들이 확실히 볼이 빠르고 스핀도 좋고 발도 빠르고.
그러니까 거의 뭐, 못 받는 공이 없으니까.
야, 이게 복식이지만서도 이 구력보다도 이게 확실히 힘이 파워가 필요해.
그렇죠. 뭐 너무 파워가 있으니까 뭐 어떻게 볼을 컨트롤하기가.
볼에 힘이 있어야 하니까.
아, 정말 밀립니다, 밀려. 밀립니다. 스트로크 대결에서는 꾸준함과 정말, 아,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옆에도 막 난리 났네요.
네, 난리 났습니다.
저 이광희, 황수현 저 선수 젊은 팀들한테 이제 갓 졸업한 팀들 만나가지고 지금 아주 뭐 난리 났어요.
아, 괜찮고요. 여기 김진수 선수도 보이고 있고요.
지금도 저기도 젊은 팀 만났죠.
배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별들의 전쟁입니다. 아, 밀립니다.
아, 밀려요, 밀려. 송상식 선수도 굉장히 잘 치는데, 아, 젊은 패기에 완전 밀려버립니다.
아이고, 이 옆에 보십시오.
야, 저희가 옆에 거 보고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와, 장난 아니다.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요.
와.
8강 경기는 가장 빅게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폴트. 아깝습니다.
저기도
몸이 다르다, 몸이 다르다. 한 방 노려봤네요. 이기고 있으니까. 완전 끝을 내려고.
오, 됐어, 됐어. 오. 오, 와! 아, 양쪽 다 멋진 플레이. 아, 양쪽 다 멋진 플레이. 서로 거의 모든 혼을 다 쏟아붓는 것 같아요. 저 쥐 안 날까요, 빨강에? 아, 너무 아깝다. 이야, 빠르다, 빨라. 아이고!
끝났습니다.
아, 이기고 좋아하는 우리 젊은 선수들, 임민섭, 안현수 선수. 5대3으로 지던 경기를 완전 뒤집었네요. 아, 아깝습니다. 우리 군산팀 고생하셨고요. 뭐, 어쨌든 뭐,
예, 그래서 이런 지도자부 경기를 통해서 지도자 선생님들은 또 본인의 몸값을 올리는 거죠. 사실은 지금 여기 응원 나온 군산 팀들은 지금 제자들입니다.
아,
사실은 홍상식 코치님과 지금 홍두진 코치님의 제자분들입니다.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도자들도 본인의 운동을 통해서 그리고 시합을 통해서 본인의 이런 뭐랄까 자기가 시합을 어떻게 한다.
아, 음,
그리고 직접 보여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맞습니다.
그래서 예, 가르치는데 끝나는 게 아니고 자기의 관리를 통해서 시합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면서 하면 예, 몸값을 올리는 거죠.
네, 멋있습니다. 아, 배우고 싶네요, 진짜.
예. 그래서 이런 전라북도에 이렇게 지도자부가 생기는 건 엄청 좋은 현상이고요.
예.
계속적으로 지도자부가 좀 더 활성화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긴 제자분들은 지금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형 중계 갈까요?
저도 가보죠.
중계 가?
가보죠.
중계 가?
8강전 옆 코트 다 보여드릴게요.
중계 가?
예, 좀 재밌는 게임으로 해드리고요. 일단은 지금 저희 제자들 한번 가볼까요?
제자들 진우. 자, 제자들 한번 가볼까요?
아, 근데 저기가 찍기가 애매해요.
예, 가죠.
애매하긴 한데, 가보죠.
가보죠. 자, 돌아갑니다. 그대로 갑니다.
나가시지 마세요라고 얘기 한 번만 해줘.
나가지 마시고 그대로 갈게요. 자, 갑니다. 돌아, 빨리 돌아.
밑에서 저 위에 저게 있어.
자, 밑에 넘어가.
밑에서
해에서 쳐버리네 어떻게.
지금 여기서 받아가요. 김인쌤, 차키.
잠깐만 형.
저쪽에서 진다면 저희가
자,
져줄 의미가 없는데
내 거 잠깐만.
이거 양보해주지 말았어야 했나?
그러니까 양보 했는데. <laughs> 어우리야.
양보했으면 이겨야지 이거.
어우리야, 이제 비가 슬슬 굽다.
어디요? 우리 조금 구석에 어디 있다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어디?
오, 죄송해요. 예. 죄송합니다. 예.
네이버 하나 지금? 아직 안 하지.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예. 죄송한데. 죄송합니다. 예.
닭강정 왔습니다.
형, 이제 얘기하면 되는데?
자, 닭강정, 주최 측에서 닭강정과 피자를 또 어디 갔어?
해볼게요, 형.
자, 자, 자. 들어.
아니, 치세요.
맞네.
홍석이 형, 지금 들어가면 돼요.
우리가 져준 팀 어떻게 된 거야?
닭강정과 피자를 주최 측에서 지금
진짜 어딨어?
피자 먹고 있자.
주변 소음이 너무 커서 중계 잘 안 돼.
맛있네요.
아, 시끄러워요. 저쪽 건너편이 장 박사님 제자들입니다. 이진우, 이정민 선수죠.
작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 정도? 아, 됐어.
이거 하냐?
맥주 감사합니다. 맥주 하나.
안 먹어, 안 먹어.
뭐야,
아이고, 맥주 하나 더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드시는구나.
제자팀이 지금 지고 있는 것 같죠? 응.
장 박사님께서 선수들 고등학교 때 지도를 해주신 건가요?
아닙니다. 이건 저희 지금 써붙는 이정민 선수는 전북대학교를 나왔고요. 지금 앞에 전위에 있는 깜정옷 입은 우측에 듀스코트에 있는 친구가 이진우라고 제 원광대학교 제자입니다. 대학교 제자입니다. 이제 졸업하고 지금 지도자부 나온 겁니다.
뭐야, 다 먹었는데? 피자가 떨어졌대.
피자 왜 떨어졌어요?
준호야, 몇 대 몇이야? 2-5로 지고 있대.
2호?
우리가 올라왔어야 되나, 그러면.
이런. 아, 잡을 수 있어?
아, 왜 져주자고 그랬어?
네, 감사합니다.
동철아!
됐죠? 예.
짱테니스.
응?
짱테니스.
신인부 계속 준비해줘야겠네.
그, 그,
이거 좀 먹어요.
아, 찍었네.
상무쌤 처음에 우리 1회전 거기 두번째경기 상대에서 기권했대.
할만해. 알아요.
왜 기권했대?
응? 몰라.
그 사람이 기권했대?
인데 파일라 가지고 아니
상대방이?
응?
상대방이 아니고.
상대방이? 잘 됐다.
자, 지금 여기 많이 지금 마이크.
뭐야? 형.
아, 끝났네요. 끝났어요. 자, 돌리겠습니다. 다른 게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잘하고 계시죠?
응.
4강 결승 하시죠?
아, 지금 중계하고 있어.
아, 지금 하고 있다고?
아, 4시부터 중계를 했어.
그래요? 아, 그래요?
어, 4시부터 중계했어. 지금은 잘하고 계시고 시합은 됐어요.
졌어요. 여기 우리 제자들한테 양보 아닌 양보했는데 져버리네.
아, 그러면은 준결승 결승에 해설 좀 부탁을.
아, 저희가요?
예, 어떨까요?
아, 그래요? 한번 해볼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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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네이버 쪽으로 우리 네이버에서 해설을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 어때요?
아, 그래요, 그러면.
괜찮을까요?
아, 예.
괜찮아요. 우리 어차피 4강부터는 안 하잖아요.
같이, 어,
네이버가 있었으니까. 그죠?
네네네네네.
어,
좋아요, 형.
좋아요. 좋습니다.
오케이.
우리
예, 그러면 형 여기다가.
응.
저하고 같이 가야 우리?
오케이.
같이 두 분 같이 하셔도 되고.
우리
아니,
아, 예, 한 분 더 계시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네이버
짱사부하고. 예.
오케이.
TV로 갈아탄다고 얘기 한 번만 해주세요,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예.
자, 지금 몇 강부터요? 4강?
지금 아니면은 지금 16강 했으니까요.
하고 있어요? 8강. 아, 오케이.
8강부터 지금 다음 경기부터
오케이, 오케이. 예.
네.
네이버로.
네.
예, 오케이, 예.
네이버에서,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자, 그러네요. 네이버 TV에서 해설이 들어와서 우리 짱테니스 팀이 네이버 TV로 8강부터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우리 짱테니스 얘기를 해도 되나?
자, 애들 보게 해줘. 그냥 보게. 영상 보게. 좋잖아. 저기도 잘한 팀이거든. 근데 이
짱 테니스의 누구라고 소개를 좀 해드릴까요?
짱사부 짱박사.
짱사무 짱박사.
네이버 TV 한번 들어가 보면 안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어떻게 아니 이걸로 확인하면 안 돼. 형 핸드폰으로 네이버 TV 한번 확인해 줄 수 있어요?
너무 너무 묻혔다.
그래서 그쪽으로 옮겨 타라고.
네이버 TV, 아, 네이버 TV로 보라고 얘기해줘야지.
예, 예. 국수국수
기다려라, 비디오.
국수국수님
네이버로
오케이.
감사합니다.
가고 있어.
예. 지금 네이버 TV 여기 한번
찍고 영상.
거기 네이버에 치면 나와.
저희도 촬영을 하면 되죠, 형? 촬영만.
그래요?
촬영을 이걸로 다 하잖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이거 데이터 우리 다 찍어야 되잖아. 왜요? 이거 차에 가고 싶대요.
그럴게요. 예. 예, 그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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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경기 끝나고 들어간다는 거죠, 형?
지금 하고 있대요. 이 영상 이거 찍고 있대 지금 또.
장비가 우리보다 좋네? 좋은 거야 지금?
이건 어마어마한 거죠. 저기 장학기랑 다 있더라고요.
내가 순천만 찍었을 때 이걸로 한 거야.
스코어.
야, 졌어?
우리도 3개 뺏겼어.
야, 이 새끼야.
성민아 가.
끝났어. 진수가 이겼나 봐?
이거 4강 들어가요? 8강 들어가요?
8강.
8강?
순천만 지도자부를 이걸로 찍은 거야, 이분들이.
그래. 8강을 찍는다? 아, 4강?
8강, 8강, 이제 8강 할 거래.
대솔, 안성기, 윤성열, 이상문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응? 이거 데이터 충전해야 한대?
대솔, 안성희,
끝났어.
잠깐만 이제 설명을 한번 해주죠.
윤성열, 이상문님 네 분 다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 8강부터 우리가 짱테니스 생방송이 아니고 네이버 TV에서 저희가 네이버 TV에서 저희 짱사부와 짱박사가 해설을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와서 네이버 TV로 저희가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TV 콜라보 방송.
그럼 이제 네이버 TV로 들어오셔서 네이버 TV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이버 TV로 갈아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현재 지금 네이버 TV에서 중계를 위해서 어마어마한 장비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끝났어요.
여기 지금 짱테니스 짱박사 짱사부님을 현재 지금 이쪽에서 스카우트 하셔가지고 저희가 그쪽으로 갈아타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이버 TV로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방송 마치겠습니다.